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대봉대인데, 대봉은 뭐냐면 봉황새를 기다린다는 뜻인데, 여러분들 봉황새란 새 아세요? 네. 봉황새는 언제 나타날까요? 아주 태평한 세상에서만 나와요. 나라가 어지러운 세상에는 봉황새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일군 사람이 누구냐면 양산보라는 사람인데, 지금 천오백 년 초에, 천오백삼 년에 이분에 이제 읽었는데, 이 양산보는 여기 사람인데 당시에 서울에 가서, 한양에 가서 벼슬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 선생이 누구냐면 조광조예요. 기묘사화라고 들어봤나요? 그래서 조광조 선생이 아주 젊은 나이에 개혁을 하려고 그랬죠. 개혁. 응? 잘못된 것을 고치려는 것을 개혁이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백성들을 위해서 좋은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개혁을 하려고 했는데, 그 개혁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백성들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죽음을 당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는 기묘년에 선비가 화를 당했다 해서 기묘사화라고 그래요. 천오백십구 년에 조선 중종 때 이야기입니다. 예. 근데 그, 그 조광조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이 양산보라는 사람이었는데 당시에 열일곱 살이었어요. 근데 열일곱 살에 서울에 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과거에 가서 급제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과거에 급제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발표를 아예 그냥 놀아, 발표를 안 해버린 거예요. 빼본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가고시 봤는데 합격자가 많다고 만약에 빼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새? 난리가 나겠죠. 근데 그때는 그런 것이 통하는 세상이었습니다. 불평 불만도 할 수가 없어요. 그 너무 억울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 해 선생님이 십이월 달에, 천오백십구 년 십이월 달에 오늘날 감사원장 출신이 누구 뭐, 뭐 대통령 나오고 검찰총장 출신 누가 누가 대통령 나오고 막 그러죠. 그 막강한 직을 동시에 겸직을 한 사람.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음을 당하자 제자인 양산보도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벼슬을 포기, 내가 죽더라도 절대 남에게 팔지 마라. 그래서 지금도 그 후손이 이걸 관리를 해요. 그 후손이. 예. 그랬기 때문에 지금까지 잘 지켜져 내려온 거예요, 여기도. 근데 이 소쇄원은 우리나라의 민간 정으로서는 가장 최고예요. 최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봉황새입니다.
멋있는 분 한번 써있네. 여기 이름이 애양단이에요. 애양단. 사랑의 자, 변양자. 볕을 사랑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럼 다 볕은 좋아하죠. 자, 그래서 주인공이 효, 효자였어요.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항상 추운 겨울이나 봄날 이렇게 날씨가 쌀쌀할 때는 이쪽에 와서 햇볕을 쪼이면서 그렇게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애양단이고, 이 담장 있잖아요. 이 담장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데, 이런 담장이 한국 건축의 최고의 그런 아름다움이라고 보면 돼요. 이런 담장을 다 이렇게 해서 어, 대문도 없이 담장으로 공간을 나누는 거예요. 저쪽하고 이쪽하고. 조심조심 이런 것들 어, 마음을 갖다가 한다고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오른쪽에 저 위에 보면 글씨가 보이죠. 자, 소세처사 양공진교를 써줬어요. 오른쪽에부터 소세란 말을 저렇게 쓴 거예요. 한자로. 그래서 소세. 두 번째가 처사예요. 사자는 보이죠? 음, 사자는 선비사자. 그래서 처사란 말은 벼슬하지 않은 사람을 처사라고 해요. 안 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못한 거죠. 그런 사람은 처사가 아니에요. 근데 임금이 불러도 과거에 급제를 했어도 벼슬을 내려줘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은둔을 해요. 은둔. 이렇게 내려와서. 그럼 뭘 하냐? 여기서 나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시 짓고 뭐 이렇게 즐기고, 그 다음에 제자도 교육하고. 이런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처사라고 그래요. 처사. 자, 여기 계곡이 흐르는 것이 하나의 이 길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물길이죠. 자, 여기도 길이 하나 있죠. 여기 두 번째 또 있죠. 세 번째 있죠. 네 번째 있죠. 계속 나눠지죠. 계단, 계단이. 왜 이런 계단이 나눠질까? 그냥 탁 밀어버리고 하지. 저쪽에 더우니까 그늘 쪽에 서도 되고, 저렇게 앉아도 되고요. 올라가도 되고 그렇습니다. 소쇄원은 제일 높은데 여기 딱 앉아서 이렇게 보면은 저 멀리 한번 봐보세요. 이 처마 끝으로 멀리 한번 봐보세요. 시야가 어디까지 들어온가. 자, 멀리 산 능선으로 시야가 다 이렇게 보이, 들어오죠.
예.
야, 바람은 어째요?
전선하기 좋아요.
느껴지죠?
예.
자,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한국의 정원, 우리가 올림이라고 했습니다. 올림. 한번 해주세요. 올림.
올림.
그 정원에서 수풀림자를 갖고 온림인데 발음이 온림이 안 되기 때문에 올림이라고 그래요. 그냥 올림. 그래서 정원은 일본식 올림 우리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올림은 이런 건물에서 봤을 때에 가장 아름다운 자연을 빌려서 쓰는입니다. 빌려서. 이게 가장 좋은 공간에다가 집을 지어요. 그러니까 이 건물에 포인트를 두는 게 아니고 건물에서 봤을 때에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중요시해요. 이거를 요새, 요새 말로 하면 뭐라죠? view, view 있죠? view 값이에요. 아파트 view가 좋은데 비싸죠?
예.
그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에 저 아름다운 산들을 다 봤을 때가 아름답잖아요. 그럼 여기 동산에 달이 떠오르면 어떨까요? 그 달은 어딜까요? 소쇄원 거예요.
그래서 내 벗이 몇인가 하니 수석송죽이라 동산에 달 떠오르니 그 더욱 반갑구나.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더하여 못하리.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달이 떠오르는 것도 소쇄원 거고, 바람이 부는 것도 소쇄원 거고, 아침 햇살이 쫙 뜰 때 소쇄원 거잖아요. 만약 이게 없다고 하면 얼마나 삭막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느끼게끔 공간을 조성하는 것, 이런 것을 경치를 빌린다. 그래서 이걸 차경이라고 해요. 차경 해보세요. 차경. 차경. 빌릴 차자에 경치 경자를 쓰는 반대로 하나 서원 있죠. 서원. 여러분들 잘하는 서원 한번 대보세요. 어, 도산서원, 뭐 소수서원, 뭐 서원 있죠. 서원은 이런 것하고 다르겠죠. 서원은 뭐 하는 데죠? 공부하는 데요. 그래서 고시 공부해요. 그래서 철학의 공간. 여기는 문학의 공간. 아시겠죠?
햇빛이 있으니까 진성아 좀 저거 한 거야.
머리를 숙이면서 겸손한 자세로 논해라. 그런 뜻입니다.
여기 있으면 그렇게 안 좁잖아.
머리를 숙이면서
나도 키 크거든.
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문화사업부 박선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말씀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 저희가 평소에는 디지털 기기로 많이 사진을 찍으실 텐데요. 조금 특별하게 필름 카메라로 우리 문화재의 모습과 문화재 감상하는 가족들의 모습을 어, 사진 촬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이것은 이제 파일로 저희가 인화해서 스캔한 이미지를 가족별로 이메일로 전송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 본인들의 에스엔에스 등에 소쇄원의 모습을 알리고 홍보하는 역할을 해주시면 그것 또한 문화지킴이 활동이 될 텐데요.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필름 카메라는 억지로 개봉을 하면 안 된다. 빛이 담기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대로 저희한테 나중에 가족별 이름을 적어서 제출을 해주시게 될 거고요. 어두운 공간에서는, 어, 사진이 우리 디지털 카메라만큼 찍히지가 않아서 밝은 곳에서 최대한 찍으시되 그러면 플래시를 좀 터뜨릴 수가 있어요. 앞부분에 번개 모양이 되어 있는 부분을 꾹 누-, 누르시면, 누르시면 상단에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빨간색 불이 들어올 때까지 꼭 누르셔야 플래시가 터뜨려지도록 되니까 어두운 장소나 그늘진 장소에서는 플래시를 터뜨려 주시고요. 그리고 맨 위에는 저희가 찍을수록 숫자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총 스물일곱 일곱 장까지 찍으실 수가 있고요.
찍, 찍을 때는 한 장 찍고 이 여기를 끝까지 돌리셔서 더 이상, 어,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그럼 한 장 찍고 또 다음 장을 찍으실 때는 끝까지 또 돌리셔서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돌리고 찍죠. 네, 첫 화면, 화면부터. 그리고 누르는 버튼은 오른쪽 위에 회색 버튼이 되겠고요. 그런 식으로 저희가 찍으시면 되겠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찍으시다 보니까
평소에 회사 생활이 바빠가지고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렇게 휴일을 맞이해서 또 어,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뭐 큰 문화재단과 함께 봉사활동을 할 수 있게 돼서 참 값진 시간이고요. 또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고 또 와이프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값진 시간인 것 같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대외 활동을 잘 못하는데 이렇게 탁 트인 자연에서 자녀들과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집 주변에서는 이렇게 멋진 대나무 볼 수 없었는데 쇄원에 오니까 자연적으로 너무 멋진 대나무를 봐서 행복했어요.
한국 문화재 지킴이 단체 연합회는 전국에 백삼십여 개의 단체가 이렇게 모인 단체 연합회입니다. 이번 이제 그 저희들 기존 단체 외에 기업에서 지킴이 활동에 참여를 해주셔서 신협 문화재 지킴이 단체가 이번 그 오늘 전날 전라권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충청, 경남, 제주까지 다섯 개 권역을 기업이 직접, 직접 참여하는 지킴이 활동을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 지킴이들이 어떤 지킴이 활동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끝에 오늘은 어, 그러면 소쇄원을 홍보할 수 있는 어, 이런 활동을 해보자. 가족들에게 저희가 어, 어, 예전에 우리가 쓰던 추억의 일회용 카메라를 가족들에게 하나씩 나눠드리고 어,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이 추억하고 싶은, 본인이 홍보하고 싶은 곳을 구석구석 한번 사진을 담아보세요.
외도문화재단 문화지킴이!